오늘의 전기차 소식입니다. 테슬라 주가가 십 일 연속으로 상승했습니다. 올해 초와 비교해서 무려 구십 퍼센트나 올라서 현재 이백사십사 달러가 되었습니다. 캐시우드 언니 말대로 테슬라 주가가 이천 달러가 되는 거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테슬라 주식이 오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미 다들 알겠지만 테슬라의 전기차가 미국의 보조금을 거의 다 받게 되어서 판매량이 늘어날 것 같고 중국의 사업 확대를 할 예정입니다. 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씨이오에서 물러나면서 테슬라 경영에 전념할 수 있게 된 점도 있습니다. 물론 머스크가 테슬라 말고 스페이스X도 있고 신경 쓸 회사는 많긴 합니다. 하지만 테슬라가 단순 전기 자동차만 판매하는 회사가 아니라 친환경, 에너지 생산, 판매까지 사업 영역을 더 넓혀서 에너지 관련 플랫폼 회사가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차를 많이 팔아서 사람을 모으고 그걸 바탕으로 플랫폼 기업이 되려고 하는군요. 그 이유는 최근 테슬라 관련 기사들 때문입니다. 앞으로 지엠의 전기차들은 테슬라의 전기 충전 규격인 엔에이씨에스 커넥터를 달고 나온다고 합니다. 엔에이씨에스는 North American Charging Standard로 한국말로 하면 북미 충전 표준 정도로 번역하면 될까요? 이름부터 표준을 노렸네요. 그런데 이미 포드도 앞으로 전기차는 테슬라의 엔에이씨에스를 채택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단순히 테슬라와 똑같은 충전 단자만 채택하는 게 아니라 gm, 포드 둘 다 테슬라의 슈퍼차저를 사용할 수 있게 되고 테슬라의 결제 시스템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테슬라는 뒤늦게 본인들의 충전 규격이 표준이 되기 위해서 설계 및 사양 파일을 공개하기도 했는데 테슬라가 출시되고 한참이나 지나서 공개해서 과연 표준이 될 수 있을까? 다른 회사들이 선택할까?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지엠과 포드가 참여하게 되면서 제 생각은 틀려버렸습니다. 이십삼 년 일월 미국 전기차 시장 점유율입니다. 테슬라가 오십사 퍼센트, 지엠이 거의 십 퍼센트, 포드가 팔 퍼센트 정도 점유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모두 테슬라의 엔에이씨에스 커넥터를 장착하게 된다고 가정하고 이 점유율이 앞으로도 유효하다고 하면 거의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엔에이씨에스가 현재 씨씨에스 콤보 규격을 대체하고 미국의 표준 규격이 되지 말라는 법은 없겠죠. 솔직히 저도 씨씨에스 콤보 어댑터를 연결해서 쓸 때마다 느끼지만 씨씨에스 콤보는 너무 무겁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슈퍼차저의 안정성도 큰 장점입니다. 테슬라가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한 자료인데 슈퍼차저의 가동률은 구십구 점 구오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제가 슈퍼차저를 사용할 때 단 한 번도 고장난 슈퍼차저를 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한국은 슈퍼차저를 많이 사용하지 않아서 그렇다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오늘 오후 다섯 시 기준으로 환경부 고속충전기 고장률을 살펴봤습니다.
서울시 기준으로 총 백구십육 대의 충전기 중 사용 불가가 십이 대나 되었습니다. 무려 육 점 일이 퍼센트가 사용이 안 되는 겁니다. 아마 수리하는데도 시간이 엄청나게 걸릴 겁니다. 실제 제가 고속도로에서 급속 충전을 할 때 충전기가 고장나서 충전을 못한 적도 많았습니다. 이러한 점을 봤을 때 테슬라의 엔에이씨에스가 표준이 되어서 슈퍼차저가 확대된다면 참 편리할 것 같습니다. 물론 표준이 되어서 많은 차가 슈퍼차저를 사용하게 되면 고장률이 올라가겠지만 현 상태만 비교해봐도 고장이 훨씬 적을 듯하네요. 게다가 엔에이씨에스가 미국 표준이 된다면 역으로 한국의 환경부 충전소도 테슬라의 엔에이씨에스가 표준이 되지 않을까요? 현재 북미 표준이 씨씨에스 콤보 타입이니까요. 현대차가 엔에이씨에스 어댑터를 연결해서 전기차를 충전하는 모습을 상상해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자동차 회사에서 리뷰 요청이 오는 그날까지.